제가 저번에 브레놈치 영상 올렸는데 이번에 게스트를 불렀습니다. 어, 여기 민건 나와.
예, 예.
하지 말라고.
나는 민건. 저 세상을 아니 이 세상을 그냥 부셔버릴 거야.
그 다음에 저번에 태원, 태원이 한 사람도 있었어. 야, 태원 나와.
홀자 홀자 어딨어?
너, 너는 왜 거기서 나와?
주원이 어딨어? 여기 있구나.
어쨌든
<laughs>
몰라요. 홀자
이번엔 라이브를 올릴 건데요. 오랜만에 라이브를 할 겸 친구들과 할 겁니다.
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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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야, 너 어디가? 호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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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자.
아, 주민, 아 진짜 주민 개, 아니 진짜.
홀자 홀자 홀자. 오, 아싸, 이거 내꺼.
음, 랜덤 무기.
왜 안 되지?
뭐지? 저 태원이 왜 가만히 있지? 뭐야 저? 저 버그예요 이거 싫어. 대박.
아까비. 이렇게 해봐.
주민을 그냥 영어로 하고.
여러분 제가 좀 버그가 심한데요. 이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
어, 나 나갈래.
나 이거 진짜 왜 이러냐?
얘들아 빨리 일 대 일 대 일 하게 오세요.
왜?
잠깐만.
홀자 홀자 홀자.
오케이, 완성. 내가 좋아하는 거.
아유 아쏘 왼쏘 빠바바바바바 아쏘 왼쏘
오케이. 세팅 완료.
인, 주원아 왜?
일단 기본 무기로 하자. 첫 판은
어, 아니요, 랜덤 무기예요.
미라시마리 디시 마라 아쏘 왼쏘
나나 너로 베이소
주원아 차라리
위가
베마제.
편집해서 음악을 넣어.
그래.
나 몸에 못 넣어.
왜?
못해 잘.
아 그래?
아, 교차로 가자. 교차로 가자.
기타로 기타로.
응.
교차로.
아싸, 스나 써야지.
그래.
스나 써야지. 오토 스나 써야지.
야, 얘들아, 큰 교차로 에반데?
네.
교차로, 아, 대형 교차로 에반데?
아이 싫어.
아, 근데 교차로가 더 나음, 대형 교차로보다.
왜?
그게 더 좋거든.
굳이? 써야 될까?
어.
여러분 저 왜 이래요? 야, 나, 야, 나, 나, 야, 나 봐봐. 나 왜 이래? 미라시, 아.
뭐라고? 너 욕했어, 주원아?
아니?
나 아직도 근데 실력은 아직 살아있음, 거의.
그래?
라이벌 컴퓨터로 하니까 컴퓨터 실력.
여러분 욕 논란이에요. 욕 논란.
맞아요, 진주한 욕 논란이에요.
아니야. 미라시 마리 씨가 한 거거든.
엿으로 들어간다. 아, 이거 싸가.
응, 나 창문 저기 있고.
어, 싸가 싸가. 주원아 팀 먹을래?
어, 그럴까?
아, 미안해.
<laughs> 아니 너가 나한테 분명 싸가라고 했어.
싸가 밥을 싸가 맛있는 밥을 오 으, 아, 아.
<laughs> 아니 그 싸가가 아니잖아.
싸간 진주원 맛있는 꿍국질밥 싸가 아싸가 아 진주원 맛있는. 오야, 이것들이 진짜.
이것들이 진짜.
아니 너희 태월아, 너 오토 킨 거 다 봤다.
나 오토 아닌데요?
주원이 오토래요.
나, 나 아닌데?
<gasps> 오토 논란.
오토 논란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?
<laughs> 예, 우리 좀 이따가 좀비 타워 하자.
오케이.
그래. 뭐, 뭐야, 쟤?
베마즈타에미즈강아로 소베이소 까비
미라시 마리디시 마라.
똑같이 더 소베이소 베마즈타에 비슬방아 더 소베이소 마 소베이소 아 소베이소 앵크로 크로 베비질 방아레 방아.
음. 음. 어, 뭐야?
아니 씨, 이거 못 가자 주원아.
이, 이거가.
그거 알아? 내가 뒤통수 치겠어.
어, 여기 태원.
태월이 오토다!
어.
태월이 오토다!
오토 아니에요. 오토 아니에요.
얘, 얘 발사 버튼 안 누르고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너 뭐야?
나이스
얘 발사 버튼 안
뭐야? 뭐야?
나이스.
눌렀어요.
뭐야?
아니야.
얘 발사
저 여러분, 저 이런 친구들입니다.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.
아니.
<laughs>
아니 왜 뭐, 뭐가 뭐가 뭐, 뭐가 문제 있는 뭔데?
야, 나 할 말 있어. 죄송합니다. 저희 채널 주인장인데요. 그래서요. 네, 죄송합니다.
아 지금 저희 채 채 채 어 그 그 그분이 일단은 아주 안 좋은 분이라서 죄송합니다. 아 제
안전 부위?
무슨 소리야?
어 까비.
아까비.
오, 이리, 오, 오.
어, 너 오토, 너 오토 논란.
오토 논란, 오토 논란.
오천 원 아닌데?
어디 보자. 어, 발사 버튼 눌렀어 주머니는.
흐이!
오, 오토 논란.
오케이.
태원이 오토야.
어!
야, 우리 팀 먹자. 태원이 오토야.
그래, 그래.
나 때맞을
여러분, 태원이부터 공격합니다. 여러분, 여기서 태원이가 지잖아요?
응.
태원이 바로 얼굴 고고.
야, 얼굴 그거 같은.
<laughs>
때맞을 딸 미친 방아.
너 오늘, 오늘 있는 채널에 악플 달릴 수도 있어.
맞음.
뭔 소리야?
너, 너 라이벌 실력 왜
이응.
야, 야, 민건아, 민건아, 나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그러냐? 안 때려, 안 때려. 나
야,
나 배,
태원이.
야, 야, 태원, 태원, 태원.
민건아 배신하는 거 어때?
흐이.
민건아 배신하는 건 어때?
아,
응, 응, 그러셔, 응, 그러셔.
뭐야, 얘 나 스나 안 썼거든?
응, 그러셔, 응, 그러셔.
태원이 어디 갔지?
응, 그래서 어쩔 건데.
야, 태원아,
오케이.
내 옆에서 가줄래?
육. 아떼마즈 딸매즈 방안 너 소베이소 너 소베이소.
알았어, 벤소.
죽어라, 죽어라. 태원 뭐해?
이야!
좋아.
죽어라, 이야!
왜 그래?
<laughs> 응.
여러분, 저희, 저희 친구들은 참 이상해요.
끼, 끼, 빵빵.
뭐, 뭐.
<laughs>
<laughs> 예! 사탕 먹배! 사탕 먹배 했어!
아, 들어.
아니야. 야, 민건아.
아니, 너는 어떻게 이 대 일을, 이 대 일을 해도 못 이겨, 날?
아니, 이거, 아니, 내가 컴퓨터가 따로 있는데 이거는 모니터잖아.
아!
오케이, 컷. 야, 이지. 야, 이지.
오케이, 우리 여기서 놀자.
그래, 야, 놀자. <laughs> 예, 놀자. 예, 예, 놀자, 놀자. 예,
놀자.
얘들아, 그거 알아?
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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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원이 위에서 티빙이 하자. <laughs>
어딨어, 태원이?
얘들아, 만약에 선이 넘으면 내 서버 차단을 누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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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미라 시바리 데 시마라 아소에소.
어, 욕논란?
어.
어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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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논란.
어, C, G, G, D.
근데 나 왜 피가 왜 달았어?
몰라. 몰라? 때 맞아, 또 매즈.
얘 뭐야! <laughs> 얘 들어라.
야, 야, 논란, 논란, 논란.
여러분, 다 이런 이 친구 여기 맨 두 번 두 번째 있는 친구 이, 아 이거 네, 네 개장이지 이거.
주원아, 팀 먹는 거 어때? 팀 먹는 거 어때?
아니야, 너 너 오토잖아.
나 오토 아니야. 나 이제 오토 껐어요.
이제 오토 켰어, 아직도.
야, 지금 확인해.
내가 끈 거 아직 안 봤음.
나 비활성화 눌러져 있어.
어쩌, 어쩌고, 자식아, 어쩌고.
죽어라 소.
빨리 도망쳐.
넌 뭐 했길래?
나 오토 껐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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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간다, 얘 나간다.
얘 나갔어. 나간다, 나간다.
음, 미나, 어, 뭐야, 저 저기 있다.
안 나갔어.
홀짜, 날 밟군다. 홀짜.
어이구, 나가졌네.
홀짜, 홀짜, 홀짜.
아이, 진짜 겁나 많네.
아, 나 근접전밖에 못하는데, 이거 홀짜.
뭐야, 야, 구구, 야, 구구 왜 이렇게 되냐?
근데 나 구구 그거 재밌어.
구구 할래? 나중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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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 하자.
어, 지금?
야, 이거 한 다음에.
홀짜.
흐이!
세상에서 가장 어렵지가 않은 매우.
주원아, 나 헤드 맞춰봐.
흐이! 알았어. 근데 가만히 있어야 맞추지.
멈춰 있을게.
나 오토 아닌데.
태연아, 너 몇 시에 갈 거야?
오호호.
응?
나 지금 몇
어.
흐이.
시인데?
안, 안 맞췄다.
우리 여섯 시 삼십 분에 가자, 주원아.
그래.
맞아야지, 빨리 맞춰야지.
어씨, 얘 왜 이렇게, 아니, 왜 이렇게 잘 피해? 아, 진짜 오토 겁나 키고 싶다.
얘들아, 내가 구구도 먼저 들어갈게.
아, 쏘벤소. 그래. 야, 야, 나 우리 영상 이거 끝난 다음에 옷, 그, 구구 할래?
오케이.
이 판만.
다음에는 구구예요, 여러분. 구구, 구구 뭔 줄 알아요?
네, 알아요. 저 구구는 아주 무셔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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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이지, 가가.
아, 논란 터진다, 무조건.
나 현타 들은다.
나, 나 이겼는데?
한타 오지. 내가 이겼는데.
아, 그래? 나 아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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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민건아.
야, 진짜 구구 뭔가 보찔 많은데?
아, 진짜? 야, 야, 내가, 야, 내가, 내가 다이아 선물해줄게.
어, 이거 다 보찔이야. 나?
응.
어, 나도!
어, thank you.
니는 오토빨이잖아. 넌 가.
봐봐, 나 보세요. 오토빨 아니죠?
그.
오토빨 아니죠?
내가 스캔 줄게. 기다려.
야, 주원아, 봐, 잠깐 멈춰봐.
스캔 안 줄 거야. 왜?
봐봐, 봐, 보세요. 자.
오!
보세요. 여기 보면 비활성화 되어 있죠?
오, 비활성화군!
야, 그럼 나는 줘? 안 줘? 니마.
아니, 기다려봐. 야, 얘들아. 이번, 야, 이번 챌린지 여기서 끝내자. 얘들아, 빨리 여기 가, 가운데로 모여.
네. 자, 민건이는 없이 끝납니다.
자, 민건이 없어요.
구구 갔어요, 구구.
얘 구구 갔어요. 구구 왔어요, 얘.
음, 말로는 할 수 있습니다.
저기 봐.
애들아, 근데 어디 갔어, 너네?
몰라, 이. 야, 빨리 여기 맨 위로 와.
맨 위, 오케이.
여기, 여기, 나 점프하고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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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면 안 돼.
오케이.
나 쏘면, 야, 쏘면 안 돼.
쓰면 안 되는 거 아니야.
쏘면 안 돼. 야, 쏘면 죽인다.
땡만증. 뽀삐를 먹고.
야, 여러분, 이제 이번 영상 여기까지 끝나는데요. 이번, <laughs> 이번 여기서 끝납니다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빠이빠이.
바이바이.
빠이빠이.
내가 먼저야. 내가 먼저야. 내가 먼저야.
<laughs> 내가 혼자야.
내가 먼저야.
내가 혼자야.
여러분, 죄송합니다.
내가 혼자야.
저희, 저희 친구들은 조금
어, 내가 혼자야.
야.
아픈 애들이에요.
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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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
내가 혼- 내가 혼자야.
내가 먼저야.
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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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
얘들아, 이제 꺼. 꺼. 어.
혼자, 혼자.
내가 혼자일 거야. 혼자, 혼자, 혼자.
내가 혼자 할 거야, 혼자.
상전하지
흐이.
쟤 왜 저래?
<laughs> 내가 혼자일 거야.
이제는, 이제는 정상이 아니야.
<laughs> 저 아니야, 정상이 아니지.
아, 빨리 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내 그, 이거 내 거.
저리 죽여!
여러분, 이번 영상 여기까지. 빠이빠이.